눈의 여왕. 아주 먼 옛날 이상한 거울을 가진 악마가 살고 있었어요. 내 거울은 신기한 거울이야. 아무리 멋진 것도 이 거울에 비치면 형편없게 보이거든. 케이케이케이. 거울에 이것저것을 비춰보던 악마는 문득 천사를 비춰보면 어떻게 될까 궁금해졌어요. 악마는 몰래 천사를 비춰보러 하늘 높이 올라갔어요. 그런데 그만 거울이 손에서 미끄러졌어요. 쨍그랑! 거울은 산산조각이 나고 말았어요. 부서진 거울 조각들은 인간 세상으로 떨어졌어요. 거울 조각에 찔린 사람들은 모두 심장이 얼음처럼 차가워졌어요. 그리고 모든 것을 비뚤게 보게 되었지요. 한편 인간 세상에는 카이라는 소년과 게르다라는 소녀가 살고 있었어요. 카이와 게르다는 함께 장미를 키우며 사이좋게 지냈어요. 어느 날 카이와 게르다는 정원에 나란히 앉아 그림책을 보고 있었어요. 그때 카이가 갑자기 비명을 질렀어요. 아야, 뭔가에 찔린 것 같아. 카이야, 괜찮아? 게르다가 걱정스러운 목소리로 묻자 카이는 버럭 화를 냈어요. 괜찮으니까 저리 가! 거울 조각에 눈과 가슴이 찔린 카이는 차갑게 변해버렸어요. 차갑고 거칠게 변한 카이는 정원의 장미를 모두 뽑아버렸어요. 게르다와 함께 정성스레 키우던 장미를 말이에요. 게르다가 말렸지만 아무 소용이 없었어요. 쳇, 그까짓 벌레 먹은 장미 좀 뽑으면 어때? 그 후 카이는 날이 갈수록 심술궂어졌어요. 어느덧 찬바람이 몰아치는 겨울이 되었어요. 펑펑 눈이 내리는 어느 날이었어요. 혼자 썰매를 타고 있는 카이 앞에 하얀 옷을 입은 여인이 나타났어요.
저 사람은 누굴까? 카이는 자기도 모르게 자신의 썰매를 여인의 썰매 뒤에 매달았어요. 그러자 썰매가 무서운 속도로 달리기 시작했어요. 이 여인은 바로 눈의 여왕이었어요. 춥지? 자, 내 털옷 속으로 들어오렴. 눈의 여왕은 카이를 털옷으로 감싸주고 카이의 이마에 입을 맞추었어요. 그러자 카이는 게르다를 잊어버리고 말았어요. 눈의 여왕과 카이를 태운 썰매는 하늘 높이 날아올랐어요. 카이가 사라진 후 걱정이 된 게르다는 카이를 찾아 나섰어요. 사람들은 게르다에게 카이가 썰매를 타고 가다 강물에 빠졌을 거라고 이야기했어요. 게르다는 강가로 가서 아끼는 신발을 물에 띄우며 빌었어요. 제 신발을 드릴 테니 카이를 돌려주세요. 하지만 신발은 다시 게르다에게 되돌아왔어요. 게르다는 계속해서 신발을 강에 띄웠지만 그때마다 신발은 되돌아오기만 했어요. 게르다는 신발을 더 멀리 띄워보내기 위해 작은 배에 올라탔어요. 그 순간 배가 강물을 따라 흘러가기 시작했어요. 이런, 어쩌지? 배가 쉬지 않고 흘러가네. 사람도 보이지 않고. 게르다를 태운 배는 마법사 할머니가 사는 곳까지 흘러왔어요. 할머니는 지팡이로 배를 끌어당겨 주었어요.
어떻게 여기까지 오게 되었니?
게르다는 이제까지 있었던 일을 이야기하고는 카이를 찾고 있다고 했어요.
저런, 여기까지 오느라 힘들었을 텐데 좀 쉬렴.
할머니는 게르다를 집으로 데리고 가서 먹을 것을 주고 머리를 빗겨주었어요. 그런데 머리를 빗을수록 게르다의 기억이 하나씩 없어지는 것이었어요. 혼자 있는 게 외로웠던 할머니는 게르다를 곁에 두려고 마법을 걸었답니다. 할머니는 마법을 부려 정원의 장미도 모두 없애버렸어요. 결국 게르다는 카이를 잊어버리고 말았어요. 그러던 어느 날 게르다는 할머니의 모자에서 장미 무늬를 발견했어요.
그러고 보니 여기에는 왜 장미가 없는 걸까? 게르다가 정원에서 장미를 찾아보았지만 장미는 아무데도 없었어요. 게르다는 왠지 모를 슬픔에 눈물을 흘렸어요. 그러자 눈물이 떨어진 자리에서 장미꽃이 피어나기 시작했어요. 장미를 본 게르다는 카이를 떠올렸어요. 그래, 나는 카이와 함께 장미를 키웠어. 어서 카이를 찾아야 해. 게르다는 다시 길을 떠났어요. 하염없이 길을 걷던 게르다는 까마귀를 만났어요.
까마귀야, 혹시 카이를 본 적 없니? 깍! 성의 공주님과 결혼한 남자아이를 말하는구나.
정말? 그 성에 날 데려가줘. 까마귀는 게르다를 성으로 데려가 주었어요. 성에 도착한 게르다는 까마귀의 여자친구에게 안내를 받았어요.
깍! 바로 여기야.
공주님과 결혼한 분이 있는 방이지. 그 방에는 카이와 아주 닮은 사람이 잠을 자고 있었어요. 카이, 어서 일어나! 하지만 그 사람은 카이가 아니었어요. 어머, 죄송합니다. 게르다는 너무나 실망스러웠어요. 게르다는 그동안 있었던 일을 왕자와 공주에게 이야기해 주었어요. 가엾기도 해라. 왕자와 공주는 게르다를 도와준 까마귀들을 칭찬하고 게르다를 따뜻이 위로해 주었어요. 그리고 훌륭한 마차와 여행에 필요한 물건을 준비해 주었어요. 게르다, 잘 가요. 꼭 카이를 찾기 바랍니다. 왕자님, 공주님, 까마귀들 모두 고마워요. 마차는 북쪽을 향해 달렸어요. 그런데 화려한 게르다의 마차를 본 도둑들이 길을 가로막았어요.
으하하, 이 마차는 우리가 갖겠다.
도둑들은 게르다를 마차에서 끌어내고 무시무시한 칼을 꺼내들었어요.
잠깐! 그 아이는 해치지 마요. 난 그 아이와 놀고 싶어요.
그때 도둑의 딸이 나타나 게르다를 구해주었어요.
자, 내 방으로 가자. 새로운 친구가 생겨서 기뻐.
도둑의 딸은 비둘기가 가득한 자기 방으로 게르다를 데려갔어요. 도둑의 딸은 게르다에게 음식을 대접하며 말했어요.
이 비둘기는 모두 내 친구들이야. 너는 어떻게 여기까지 오게 된 거니?
게르다는 도둑의 딸에게 카이에 대해 이야기해 주었어요. 그때 이야기를 듣고 있던 산비둘기가 말했어요. 구구, 내가 그 아이를 보았어. 그 아이는 눈의 여왕과 함께 라플란드로 갔지. 도둑의 딸은 게르다를 라플란드까지 태워다 달라고 순록에게 부탁했어요. 게르다는 순록을 타고 라플란드로 향했어요. 순록은 쉬지 않고 북쪽으로, 북쪽으로 달렸어요. 게르다는 마침내 라플란드에 도착했어요. 순록은 어느 작은 집 앞에 게르다를 내려주었어요. 그 집에 사는 할머니는 게르다의 이야기를 듣자 안쓰러운 얼굴로 말했어요. 이런, 눈의 여왕은 핀란드에 있단다. 아직 한참을 가야 하지. 내가 편지를 적어줄 테니 그걸 핀란드 여자에게 보여주렴. 게르다를 태운 순록은 또다시 북쪽으로 열심히 달렸어요. 어렵게 핀란드에 도착한 게르다는 라플란드의 할머니가 이야기한 핀란드 여자를 찾아갔어요. 눈의 여왕과 카이를 찾고 있어요. 도와주세요. 게르다야, 나는 여왕의 성으로 가는 길을 알려주는 것 말고는 너를 도와줄 수가 없구나. 너의 순수한 마음만이 카이의 눈과 가슴에 박힌 거울 조각을 빼낼 수 있단다. 게르다는 순록을 타고 여왕의 성을 향해 달렸어요. 게르다는 살을 에는 듯한 추위에 벌벌 떨었어요. 마침내 게르다는 여왕의 정원에 도착했어요. 게르다는 순록과 아쉬운 작별을 하고는 성을 향해 걸어갔어요. 그때 크고 무시무시한 눈송이들이 쏟아져 내렸어요. 살아서 꿈틀대는 그 눈송이들은 게르다를 방해하려고 나타난 여왕의 부하들이었어요.
너무 무서워요. 도와주세요, 하나님. 게르다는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어요. 게르다의 기도는 입김이 되어 밖으로 나왔어요. 그러자 입김 속에서 창과 방패를 든 천사들이 나타났어요. 천사들은 눈송이들과 용감하게 싸워 이겼어요. 게르다는 천사들의 도움으로 무사히 여왕의 성을 찾을 수 있었어요. 그 무렵 카이는 성에 혼자 남아 얼음 조각으로 글자를 맞추고 있었어요. 그런데 카이가 아무리 애를 써도 영원이라는 글자만은 만들 수가 없었어요. 그 글자를 맞추면 너에게 이 세상 전부를 주마. 눈의 여왕이 그렇게 말한 뒤 성을 비운 것이었어요. 카이가 혼자서 얼음 조각을 맞추고 있을 때 게르다가 성에 도착했어요. 게르다는 창백한 얼굴의 카이를 발견했어요. 카이, 나야 게르다! 그러나 카이는 게르다를 알아보지 못했어요. 게르다는 너무 슬퍼서 눈물을 흘렸어요. 눈물은 카이의 가슴 위로 떨어졌어요. 그 순간 카이의 가슴에 박혀있던 거울 조각이 씻겨 내려갔어요. 정신을 차린 카이는 게르다를 알아보고 눈물을 흘렸어요. 게르다, 정말 보고 싶었어. 그러자 카이의 눈에 박혀있던 거울 조각도 씻겨 내려갔지요. 카이와 게르다는 서로 끌어안고 기쁨의 눈물을 흘렸어요. 그 모습을 본 얼음 조각들이 기쁘게 춤을 추더니 글자 모양을 이루었어요. 바로 영원이라는 글자였어요. 게르다가 카이의 뺨에 입을 맞추자 카이는 예전처럼 씩씩하고 건강해졌어요. 이제 눈의 여왕이 돌아와도 두렵지 않아. 게르다, 어서 이 성을 떠나자. 카이와 게르다는 손을 잡고 여왕의 성을 빠져나왔어요. 어서 집으로 돌아가자. 그리고 다시 장미꽃을 함께 가꾸자. 두 사람이 지나갈 때면 바람이 잠잠해지고 해가 고개를 내밀었어요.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카이와 게르다는 순록, 핀란드 여자, 라플란드 할머니, 도둑의 딸을 다시 만났어요. 모두 모두 카이와 게르다를 축하해 주었답니다.
우리 친구들의 순수하고 예쁜 마음을 잘 지킬 수 있길 기도할게요. 콩쥐는 뭐든지 잘 세요. 옛날에 콩쥐가 살았어요. 콩쥐 엄마가 콩쥐를 낳고 백 일 만에 세상을 떠나 콩쥐 아빠는 딸이 하나 있는 아낙네와 새로 혼인했지요. 아낙네 딸 이름은 팥쥐였어요. 팥쥐 엄마는 팥쥐만 예뻐하고 콩쥐는 미워했어요. 어느 날 팥쥐 엄마가 팥쥐와 콩쥐를 불러 말했어요.
팥쥐는 텃밭에서 오이를 세 개 따오고 콩쥐는 감자밭에서 감자를 세 이랑 캐서 광에 쟁여두어라. 일을 다 하기 전에는 밥 먹을 생각은 마라.
팥쥐는 오이를 세 개 얼른 따놓고 그늘에서 놀았어요. 콩쥐는 나무 호미로 감자를 캤어요. 밭이랑이 길어서 캐도 캐도 끝이 없었지요. 나무 호미마저 부러져 손으로 감자를 캤어요. 감자를 다 캐서 광에 쟁여 넣으니 해가 뉘엿뉘엿 지고 있었어요. 팥쥐하고 둘이서 저녁을 먹으려던 팥쥐 엄마는 콩쥐가 집으로 들어서자 다짜고짜 화를 냈어요.
내가 아끼는 호미를 부러뜨렸구나. 도대체 감자를 몇 개나 캐느라고 호미를 부러뜨린 게냐? 네가 캔 감자가 모두 몇 개인지 알면 저녁을 먹어라.
팥쥐 엄마 말에 콩쥐는 광으로 갔어요. 광에는 감자가 열 바구니 그득 들어차 있었어요. 이걸 다 세다가는 저녁밥은 못 먹겠구나. 콩쥐는 곰곰이 생각에 잠겨 있다가 바구니 하나에 감자가 몇 개나 담기는지 세었어요.
새어머니, 감자는 모두 삼백 개쯤 되어요.
콩쥐의 말에 팥쥐 엄마는 버럭 화를 냈어요.
그 많은 감자를 벌써 다 헤아렸을 리는 없는데. 감자가 몇 개나 되는지 어떻게 안단 말이냐? 바구니 하나에 감자가 삼십 개쯤 들어있으니 바구니 열 개에 차 있는 감자는 모두 삼백 개쯤 되어요.
콩쥐의 대답에 팥쥐 엄마는 할 말을 잃었어요.
여러 날이 지나고 팥쥐 엄마가 다시 꾀를 냈어요.
팥쥐는 텃밭에서 당근을 다섯 개 캐오고 콩쥐는 뒷산 밤나무 다섯 그루에 열린 밤을 모두 따오너라. 일을 다 하기 전에는 밥 먹을 생각은 마라.
팥쥐는 당근을 다섯 개 얼른 캐놓고 방에서 놀았어요. 콩쥐는 뒷산에 올라가 기다란 작대기로 밤을 땄어요. 밤나무 가지마다 밤이 주렁주렁 열려서 따도 따도 끝이 없었지요. 밤을 다 따서 광에 쟁여 넣으니 날이 이미 저물고 말았어요. 콩쥐가 집으로 들어서자 팥쥐 엄마는 기다렸다는 듯 고함을 쳤어요.
도대체 밤을 얼마나 따느라고 이리 늦은 게냐? 네가 딴 밤이 모두 몇 개쯤인지 알면 자러 가거라.
팥쥐 엄마 말에 콩쥐는 광으로 갔어요. 광에는 밤이 그득 쌓여 있었어요. 이걸 다 세다가는 오늘 밤 자기는 틀렸구나. 콩쥐는 곰곰이 생각에 잠겨 있다가 밤이 한 그릇에 몇 개나 담기는지 세었어요.
새어머니, 밤은 모두 사백 개쯤 되어요.
콩쥐의 말에 팥쥐의 엄마는 버럭 화를 냈어요.
그 많은 밤을 벌써 다 셌을 리는 없고 밤이 몇 개나 되는지 어떻게 안단 말이냐? 예, 그릇 하나에 밤이 이십 개쯤 들어가고 전부 이십 그릇이니 밤은 모두 사백 개쯤 되어요.
콩쥐의 대답에 팥쥐 엄마는 할 말을 잃었어요. 여러 날이 지나고 팥쥐 엄마와 팥쥐가 들떠 있었어요. 새 원님을 맞이하는 잔치가 동원에서 열리거든요. 팥쥐 엄마는 콩쥐를 잔치에 데려가는 것이 싫었어요. 팥쥐 엄마가 팥쥐와 콩쥐를 불러 말했어요.
팥쥐는 텃밭에서 옥수수를 열 개 따오고 콩쥐는 콩 열 바구니를 모두 까놓아라. 일을 다 하기 전에는 잔치에 갈 생각은 마라.
팥쥐는 옥수수 열 개를 얼른 따놓고 비단옷을 꺼내 입었다 벗었다 하며 부산을 떨었어요. 콩쥐는 부지런히 바구니 열 개에 담긴 콩을 모두 까놓았어요. 어느새 잔치에 갈 시간이 되었어요. 콩쥐가 앞마당으로 들어서자 팥쥐 엄마는 방에서 힐끗 내다보며 고함을 쳤어요.
도대체 콩이 얼마나 되기에 벌써 다 깐 게냐? 네가 깐 콩이 몇 개쯤인지 알면 잔치에 가거라.
팥쥐 엄마가 잔치에 가려고 나서는데 콩쥐가 말했어요.
새어머니, 콩은 모두 구백 개쯤 됩니다.
팥쥐 엄마는 입을 떡 벌리고 콩쥐를 바라보았어요.
콩 한 줌은 열 개쯤 되고 바가지 하나에는 콩이 열 줌 담겨요. 그러니 바가지 하나에 담긴 콩은 백 개쯤 되지요. 그런데 아홉 바가지이니 콩은 모두 구백 개쯤 되지요.
팥쥐 엄마는 놀라서 뒤로 벌렁 자빠지고 말았어요.
팥쥐 엄마가 팥쥐 손을 잡고 휙 나가버렸어요. 콩쥐는 낡은 분홍 저고리에 빨강 치마를 입고 엄마가 물려준 분홍 신을 신고 동헌으로 향했어요. 날씨는 아주 화창했어요. 콩쥐는 훨훨 나는 새랑 졸졸 흐르는 개울물을 구경하느라 옷고름 한 짝이 떨어진 것도 몰랐지요. 동헌마당에는 사람들이 많이 모여 있었어요. 원님이 사람들에게 말했어요.
오는 길에 옷고름을 한 짝 주었소. 옷고름 주인은 이리 나와 찾아가시오.
팥쥐 엄마는 팥쥐의 주황 옷고름을 한 짝 얼른 잡아떼고 나서 팥쥐를 앞으로 떼밀며 말했어요. 나으리, 우리 딸의 옷고름이 떨어진 걸 몰랐구먼요. 원님은 한 짝 남은 팥쥐 옷고름을 보고는 팥쥐를 나무랐어요.
너는 옷고름을 짝짝이로 매느냐? 색이 다르지 않느냐?
콩쥐는 그제야 옷고름이 한 짝 없어진 걸 알았어요. 어머나, 이를 어째? 저건 내 옷고름이잖아. 콩쥐는 부끄러워 얼굴을 붉히며 살포시 앞으로 나섰어요. 원님은 콩쥐의 모습을 보고 한눈에 반했어요. 콩쥐는 원님과 혼인하여 행복하게 살았지요.
아무리 힘든 상황에도 슬기롭게 잘 이겨내는 친구들이 되길 기도할게요.